네, 안녕하세요, 태드입니다. 네, 저는 오늘 고기를 굽는 사람입니다. 네, 오늘이 삼겹살 데이여가지고 일단은 제 알바가 고기 굽는 알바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오랜만에 고기 구워서 제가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당연히 돈은 냈죠. 네, 여기 고기 굽는 데가 있기는 한데요. 여기가, 아하하. 네, 그럼 고기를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울 것을 여기다가 놓으라고? 아, 돼지고기 여기다가 놓고 태울 것을 나무를 넣으면 되겠다. 어디 보자. 잘 구워지고 있네. 조금 있으면은 나올 것 같아요. 이제 조금 있으면 구워지겠다. 아, 역시 요즘 세상이란 너무 좋다니까. 아, 나. 네, 이런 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나 허기 걸리고 싶은데. 허기 포션이 있나? 포션 중에 허기 걸리게 하는 포션. 허기 포션. 네, 없네요. 허기가. 아, 나 허기 걸리고 싶은데. 그래야지 이거 먹는데. 네, 어찌됐든 이제 이걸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제가 만든 겁니다. 요즘 레드스톤 강좌를 많이 하네요. 네, 이제 본체를 보여드리도록 하죠. 아, 나무까지. 아니다, 그냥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저딴 식으로 만들고 싶다면요, 돌이 일단은 아무 블록이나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 그냥 쌓아주세요. 적어도 3칸 정도 쌓는 걸 추천하고요. 네, 그리고 여기다가, 네, 뭐든지 흡수하는 깔때기라는 아주 신기한 물건을 여기다가 이렇게 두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다가 두면 안 되죠? 네, 이렇게 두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네, 일단 여기 아래다가 뭐 하나를 두고, 이렇게, 그리고 또 여기다가 뭐 하나를 두고, 네, 여기다가 뭐 하나를 두고, 네, 이거를 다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부수시면 됩니다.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어요. 네, 그 다음에는 상자가 필요합니다. 네. 네, 상자를 여기다 놔주세요. 그럼 상자에 이렇게 놓으시면 큰 상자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상자에다가 물건을 넣으면 깔때기에 흡수가 되겠죠? 네, 그럼 깔때기에 흡수된 장치들은 다 어디에 가냐? 네, 바로 화로를 준비해줍니다. 네, 화로를 이딴 식으로 이따구로 설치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여기 화로가 보이겠죠? 네, 이제 그리고 또 이것도 여기 있는 물건도 들어가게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요. 네, 그럼 이제 화로에서 모든 것이 다 끝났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다시 상자에다가 보내야겠죠. 보내야 될 때는 꺼낼 때는 깔때기를 사용하지만 보낼 때는 공급기를 사용합니다. 네, 여기다가 공급기를 넣어줍니다. 네, 그럼 공급기에 전달할 깔때기가 필요하겠죠. 네, 아침으로 바꾸겠습니다. 네, 공급기에 전달할 깔때기가 필요하겠죠. 네, 깔때기를 설치해주세요. 네, 그리고 공급기를 그대로 위로 쌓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또 상자를 둡니다. 상자를 둡니다. 네, 그럼 이 상자에 그 구워진 물건들이 들어오겠죠. 네, 일단은 공급기가 3개 있기 때문에 하나 작동한다고 해서 3개가 한꺼번에 작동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또 회로를 만들어야 됩니다. 네, 일단은 제가 저번에 말했듯이 비교기를 이용합니다. 비교기는 아이템에 반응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템에 반응하는 비교기를 사용해서 일단 옆에다가 돌을 놔줍니다. 돌을 넣으면은 전기가 이쪽으로도 갈 수 있고 이쪽으로도 갈 수 있기 때문에 돌을 놔주면은 좋습니다. 네, 그럼 여기다가 redstone을 놔주고 최대 redstone 비교기가 갈 수 있는 전류는 한 칸이기 때문에 redstone을 하나만 놔주시고 redstone 중계기를 놔줍니다. 네, 이제 두 칸, 세 칸까지도 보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제 블럭을 하나 놓습니다. 네, 그리고 redstone을 놔주면 됩니다. 네, 이제 끝났습니다. 어디 한번 볼까요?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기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는 고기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기가 점차 사라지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석탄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석탄도 점차 사라지면서 화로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네, 잘못 들어갔네요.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됩니다. 네, 석탄도 꼬일 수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까맣게 잊고 있었네요. 네, 일단은 하시려면은 깔때기가 잘못 설치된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하시려면 오른쪽에 있는 곳에다가 먼저 돼지고기를 넣으셔야 됩니다. 여기다가 먼저 이걸 넣어주세요.
석탄 넣어주세요. 그러면 구워지기 시작합니다. 네, 무조건 오른쪽에다 그니까 이렇게 깔때기, 음식은 어디다가 넣냐? 네, 이렇게 깔때기가 두 번 낮아진 곳에다가는 구울 만한 걸 넣고, 하나만 놔져 있는 곳에는 이제 이렇게 맛있게 구울 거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구워지게 됩니다. 이게 구워지면 이 아이템 그 redstone repeater가 반응을 하면서, 네, 이 redstone 비교기가 반응하면서 redstone repeater가 켜지고 이 redstone이 반응을 하면서 공급기가 하나, 둘, 셋 올라가면서 상자에 오게 됩니다. 네, 이런 회로입니다. 여러분들 공급기에 대해서 잘 모르셨다면은, 네, 다시 하시면 되겠습니다. 깔때기는, 자, 깔때기를 보시다시피 만약 깔때기에다가 redstone을 넣으면은 깔때기에 redstone이 들어오지만, 자, 다음으로는, 이거는 레버가 필요합니다. 레버 어딨나요? 네, 예를 들어서 공급기에다가 물건을 넣고 레버를 눌러주시면은 상자에 들어가게 됩니다. 네, 말 그대로 반대죠. 깔때기는 빼앗는 거고 공급기는 다시 넣어주는 겁니다. 네, 이 회로를 이용해서 다시 빼앗은 다음에 공급기로 다시 원래 상태로 보내는 이 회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여기다가 이제 다 넣어놨으니까 다 원래 상태로 갔을 거고, 여기 화로에서 구워지면은 이 안으로 들어가는 아주 환상적인 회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